여러분 다행 아닌가요? 여러분도 비슷할 것 같은데 저보다 뭐 뛰어나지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참 다행입니다. 로마서는 복음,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성경입니다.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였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예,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 대해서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인데 왜 진노하시고 심판할 수 있느냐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다. 이 땅에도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갑니다. 그 이유는 죄인들이 세상에 돌아다니면 세상이 무법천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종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첫 번째는 드러난 죄인. 어떤 죄인이요? 자기의 본능을 따라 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죄인이야, 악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죄인. 두 번째는 감추어진 죄인. 드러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똑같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숨어서 죄를 짓는 사람이 두 번째 분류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주로 숨어서 죄를 지을까요? 드러내지 않고. 첫 번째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 두 번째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세 번째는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신의 죄를 숨길 만한 능력이 있어요. 아, 그렇지 못한 사람은 숨기질 못하니까 드러나는 겁니다. 그냥 몰라서 아니라. 근데 이 사람들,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하고 지위가 높이고 이 권력이 많은 사람들은 숨기는데 아주 능사가 뛰어납니다. 십 계명에서 십일 계명이 뭐라고요? 들키지 말라. 예. 그 사람들은 십 계명을 지키지 않아요. 근데 겉으로만 지키는 척합니다. 들키지 말라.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이후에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드러난 죄인들에 대한 심판과 진노에 대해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이 장에는 이제 감추어 놓은 죄인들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 진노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똑똑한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 주로 검사, 판사, 의사, 목사, 교사 등등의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주로 남의 행동을 분석하고 판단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남에게 조언해주고 충고하고 호통치는 일을 해요. 근데 정작 숨어서는 동일한 죄를 똑같이 짓고 있다는 겁니다. 제 의사들 만나서 이렇게 나중에 이야기를 해보면 자신이 주로 치료하는 질병에 본인이 나중에 걸려요. 위암 전문가로 위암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의사였는데 본인이 나중에 위암에 걸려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라 말은 못하는데 심장병 전문이에요. 심장에 대해 너무 잘하는데 나중에 본인이 심장병에 걸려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대장암 전문의로 대장을 수술하는 사람이었는데 본인이 나중에 대장암에 걸렸어요. 이분들은 항상 환자들에게 뭐라고 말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건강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정작 본인들은 그 말을 때로 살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자기가 그 질병을 치료하기 때문에 자기는 그 병에 걸리지 않을 거다, 이런 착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해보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 착각이 실제 와요. 영화 타이타닉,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든 타이타닉의 여자 주인공, 우리 남자 주인공을 많이 기억해요. 여자 주인공 이름이 로즈입니다. 로즈. 로즈의 어머니는 이렇게 몰락한 귀족의 여인이었습니다. 신부는 귀족인데 빈털터리에요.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의 유일한 소망은 예쁜 딸을 부자야 집, 이렇게 부자 귀족과 결혼시켜가지고 자기의 가문을 다시 이렇게 세우는 게 그게 꿈이었습니다. 요즘도 혹시 이쁜 딸 갖고 계신 부모님들이 그런 꿈을 갖고 계신가요? 로즈의 어머니는 근데 유독 많은 귀족들 중에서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시하고 혹독하게 대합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혹독하게 대하면 자신의 가난과 초라함을 감추고 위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한국 사람들을 가장 많이 핍박하고 혹독하게 다뤘던 사람들은 일본 사람이 아니라 일본 앞잡이였던 한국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을 핍박하는 걸 통해서 일본 사람 흉내를 내는 겁니다. 진짜는 자기의 삶을 살고 자기의 삶에 집중하기 때문에 실패 만나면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가짜들은 진짜 옆에서 진짜 흉내를 내야 되기 때문에 엄청 혹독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핍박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자꾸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정죄한다. 특별히 나보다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비판하고 정죄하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과 동등한 위치나 그 사람보다 똑똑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기도 속고 있을지 몰라요. 내가 비판하면 강해진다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뭐 다른 사람 이야기 아니에요. 설교하는 목사들입니다. 목사는 설교, 설교란 진리를 말하고 바른 말을 해요. 바른 말을 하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삶을 산다고 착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런 삶을 사는 것과 그런 말을 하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설교하는 삶이 자기 수준이라고 착각하기, 착각하기 때문에 외식하고 위장하는 삶을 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게 아니라 그걸 지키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어떤 사람이 길이 형통하고 축복받는다고요? 지키는 사람이 받습니다. 안다고 말한다고 복받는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것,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말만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실제는 믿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똑똑한 사람들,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말을 했을 때 그 말이 자기를 증명했다고 착각합니다. 남을 비판하는 걸 통하여 그 비판 뒤에 자기 죄를 숨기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자성어는 아닌 사자성어처럼 쓰는 말이 뭐예요? 이런 의미에서 내로남불, 내로남불. 원래 사자성어는 아닙니다. 영어도 들어가 있어. 내가 하면 로맨스. 이게 어떻게 사자성어예요? 내가 하면 로맨스에서 로자가 로인데 영어가 들어갔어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게 어떻게 써? 내로남불이 사자성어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뭐, 근데 한 백 년 뒤에는 사자성어가 되겠죠. 예, 근데 지금은 사자성어는 아닙니다. 내가 남에게 이렇게 불법적으로 돈을 받으면, 근데 걸렸어요. 그러면 관행입니다. 내가 하면 관행이에요. 남이 돈을 받으면 뭐예요? 범죄입니다. 이게 기준이 같은 일을 하는데 내가 하면 뭐예요? 관행이고 로맨스고, 남이 하면 뭐예요? 불륜이고 범죄입니다. 같은 일인데 누가 하느냐에 따라 기준이 달라진다면 이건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편이면 괜찮고 저쪽 편이면 범죄예요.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행스러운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일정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외모로 보지 않으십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행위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어떤 혈통인지 어떤 인종인지 어떤 가문인지 어떤 학벌인지 얼마나 돈이 있는지 얼마나 외모가 뛰어난지 얼마나 몇 살을 먹었는지 이런 외, 외, 외적인 조건에 따라 그 사람을 판단하거나 그 사람을 어떤 이렇게, 이렇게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의 행한 것이 판단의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영생을 받는 자의 기준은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주시는 기준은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자. 하나님의 환난과 곤고가 있는 자는 악을 행하는 자. 어떤 사람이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누리느냐? 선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심판의 원칙은 명확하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선을 행하는 척하면서 속으로 온갖 죄를 지으며 들키지 말라를 신조로 따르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도 속일 수 있어. 뭐라고요? 내가 하나님도 속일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해요. 참. 근데 나중에 하다 보면 몇 가지 옵니다. 내가 하나님도 감쪽같이 속일 수 있어. 하나님도 안 보실 거야. 하나님 다 보고 계신데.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심는 대로 거두게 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속아 넘어가시는 분은 아닙니다. 물론 속아 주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속지는 않으십니다. 물론 지금 심판하지 않고 기다리시는 이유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봉한 또 다른 영화 중에 하나, 같은 예, 타이틀과 같은 해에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많이 보진 않고 호러물이라 즐겨 보진 않습니다. 영어로 I know what you did last summer, 이렇게 지난 여름에 네가 했던 일을 나는 알고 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용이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면 고등학교 삼 학년 남녀 이렇게 한 쌍씩 네 명의 친구들이 독립기념일 파티를 하고 난 다음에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운전하러 가다가 사람을 치어요. 죽게 됩니다. 근데 그걸 경찰서에 알리면 그것이 위험에 빠질까 봐, 그러니까 아니, 복잡해질까 봐 그 시체를 바다에 던져버려요. 그리고 나서 일 년이 지납니다. 이제 대학에 진학했죠. 방학 때가 돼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네 명 중에 한 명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제목이 왔어요. 제목 편지 내용은 나는 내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네 명밖에 모르는데. 그리고 영화에서는 갈고리, 한 손이 갈고리인 사람이 그 친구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죽여가는 이야기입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이 공포 속에서 이제 모여서 회의를 해요. 뭘 회의를 하냐면, 그때 죽었던 사람이 누구냐? 그거 알아보지도 않았으니 그때 죽었던 사람이 누구냐? 근데 그 사람, 갈고리 손 사람이 어떻게 그 일을 알고 있느냐? 결론만 <laughs> 이야기할게요. 뭐 영화 이야기 아니니까. 결론은 그때 치였던 사람은 수지라는 그 다른 친구의 아버지였는데 바다의 어부였어요. 사실 치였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바다에 던졌는데 살아나서 예, 복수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그 치였던 사건을 경찰서에 빨리 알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사람 안 죽었으니까 살아나서 병원에 치료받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그걸 숨기려다 보니까 그 영화에서는 네 명 중에 세 명이 실제 죽습니다. 그리고 너무 고통스럽고 공포스러우면서 그 공포 가운데 뭘 토해내요? 자기들이 그때 했던 죄를 계속 토해냅니다. 그때 두려움 속에서. 이 영화는 내용보다 뭐가 더 중요하냐면 제목이 훨씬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하나님이 꼭 우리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나는 지난 여름에 내가 했던 일을 다 알고 있다. <laughs> 지난 여름에 딱 가로 열고 빼고 여러분이 큰 죄 지었던 거, 이게 숨겨놓았던 거, 그때 그 날짜를 적으면 돼요. 나는 매돌 며칠에 내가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누가 이야기하신다고요? 하나님 여러분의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알고 있을 사람, 들리는 사람만 들어야 되는데 다 알고 있는데 숨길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착각에서 벗어나라, 빨리. 그리고 빨리 내 죄를 고백하고 대가를 치르고 자유를 찾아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제가 청년 때 누가의 이렇게 의사들 모이는 모임에 담당했던 목사님 고백입니다. 자기가 청년 시절, 그 목사님 청년 시절에 자기는 성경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쳤다는 거예요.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그리고 밤이 되면 날마다 뭘 썼냐면 일기를 썼다는 거예요. 일기. 일기를 쓸 때 뭘 쓰냐면 자기의 죄를 낱낱이 적었다는 거예요. 낱낱이 하나하나. 그리고 다 적은 다음에 뭐냐면 매일처럼 죄를 회개하며 기도를 했답니다. 요즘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 있나 모르겠어요. 저녁마다 이렇게 자기 죄를 적고 그러면서 생각했대요. 이렇게 십 년을 살면 나는 예수님처럼 성자처럼 변하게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 년이 지나고 그때 설교할 때가 이십 년이 됐는데 고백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그렇게 하면 자기는 이렇게 뭐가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그러면서 사람의 노력으로 예, 선해지려고 노력해도 그걸로는 안 되더라. 그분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젊은 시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는 온 인생을 다 하나님께 드리며 이렇게 헌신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헌신했습니다. 그 마지막 로마의 감옥에서 죽기 전에 썼던 성경이 디모데 전서 후서입니다. 그 순교하기 직전에 본인은 알고 있었어요. 이제 곧 죽게 되겠구나. 근데 디모데 전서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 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셨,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은 자기가 죽기 전에 뭐라고 하냐, 죄인 중에 괴수가 자기다 이렇게 고백해요. 괴수란 가장 악랄하고 극악무도한 죄인을 말하는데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정말 바울이 그렇게 많은 죄를 지었을까요? 정말 바울은 자신의 인간의 본질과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해졌다 이렇게 생각해야 맞을 것 같아요. 교회 처음에 오면 사람들이 막 환영해주고 반겨줍니다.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오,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인갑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좀 지나서 예수님 만나면 뭘 깨달아요? 아, 내가 죄인인 것을 자각하면, 아, 내 죄인이구나 이 정도 자각합니다. 근데 좀 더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면 뭐라고 해요? 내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이었는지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예수님을 알아가게 되면 내가 죄인 중에 괴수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하나님과 점점 가까이 오래 삶을 살수록 내 자신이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지를 명확하게 알아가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사 단계를 이야기했어요. 자, 여러분은 몇 단계입니까? 아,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요즘 이렇게 꼭 고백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사 단계. 여러분이 예수님을 얼마나 알아갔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계가 여러분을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죄를 많이 져서 한 게 아니라 죄에 대해서 더 민감해졌기 때문에 작은 우리 이렇게 윤동주 시인의 그 잎사귀가 떠는, 예, 바람에 부는, 예, 이, 이는, 이 바람에 이는이죠. 바람에 이는 그 이렇게 잎사귀가 떨리는 것에도 그 자기의 죄를 느꼈다 이렇게 고백하듯이, 우리 안에 민감해져 가면 그 어떤 내 안에 죄가 아프게, 작은 죄에도 아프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죄인 중에 괴수구나 이렇게 고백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설프게 교회를 다니면서 자기 의에 가득 찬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비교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그래도 낫지 않느냐, 자기 의를 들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 바리새인이 세리, 세리를 지적하면서 저는 저 세리와 같이 불의, 토색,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저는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했습니다 하고 자기 자랑을 쭉 늘어놓습니다. 왜 자꾸 남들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겁니까? 그들을 비판함을 통하여 자기 죄를 숨기는 겁니다. 자기의 의에 사로잡히고 남을 비판하는 것은 남의 실패, 자기 자신, 그, 그런 사람의 특징은 자기의 실패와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몹시 싫어하고 두려워합니다. 자기의 의가 가득 차고 포장을 해놨는데 자기 의가 드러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어느 가정의 아버지가 엄마를 매우 심하게 구타하는 집이 있었어요. 엄마가 이렇게 너무 맞다 보니까 너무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들이 엄마한테 말합니다. 엄마, 나와 함께 도망가요. 어떻게 때리는 아버지 아래서 함께 살 수가 있어요? 엄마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들아, 아니다. 나는 행복하단다. 아버지가 나를 깊이 사랑하고 있어. 다만 잠시 화가 나서 그런 거야. 나는 행복해. 그러고서 진, 진실은 나중에 토를 붙여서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아버지가 때린다는 이야기는 절대로 남들에게 말하지 마라. 남들이 알면 어떻게 하겠니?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 위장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에 매우 극도로 민감합니다. 남들이 알면 어떻게 하겠니? 자기 자신의 의에 붙들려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 진실에 근접해 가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남의 눈을 의식해서 가면 쓰고 위장하는 겁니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자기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야, 나와야 합니다. 자존심을 세우고 나오면 안 됩니다. 거의 난파되기 직전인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폼을 잡고 나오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어지고 나약하고 무너진 모습을 모습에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갈대가 있는데 갈대가 꺾이면 어떻게 해요? 아니, 갈대가 이렇게 상하면 보기가 흉해요. 그래서 마음이 지나가는 사람이 뭐예요? 꺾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촛불이 있는데 촛불이 꺼져가면 어떻게 돼요? 끄름이 나요. 거의 꺼져가기 직전이 되면 빛이 나는 게 끄름이 나요. 그러면 지나가다 꺼버리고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너무 연약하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꺼져가는 촛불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함께 나옵니다. 하나님이 후 하고 꺼지면, 끄, 끄시면 어쩔까 이렇게 두려운데 하나님 그때 끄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살면서 이렇게 사역을 하실 때 가장 싫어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가난한 사람도 아닙니다. 부자도 아닙니다. 병든 사람도 아니에요. 죽은 사람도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처럼 폼 잡고 자기가 의인인 것처럼 가장하고 포장하고 외식하는 사람들을 가장 싫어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 예루살렘아, 아, 아니네요. 이게 다른 거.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겉은 그럴싸한데 안에는 뭐가 있어요? 겉은 회를 찌를 그럴싸한데 안에는 죽은 시체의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있는 모습이 회칠한 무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강하게 보이면 잘해주고 약하게 보이면 무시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익숙해져서 돈도 없는데 외제차를 타고 돈도 없는데 명품 가방을 들고 좋은 옷을 입고 돌아다닐, 돌아다니려고. 왜요? 세상은 강하게 보이면 잘해주고 이렇게 약하게 보이면 뭐예요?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거꾸로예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약하게 보일수록 은혜가 주어지고 강하게 나오면 어 알았어, 기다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무너져도 괜찮아요. 죄가 있어도 괜찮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배운 대로 강하면 강할수록 일이 잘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강하게 할수록 일이 잘 안 돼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의 사장님이 강할수록, 강하면 강할수록 직원들은 불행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장님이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직원들이 행복해집니다. 가정의 아버지 어머니가 강하면 강할수록 자녀들이 불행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약해지면 자녀들이 행복해집니다. 교회 담임 목사가 강하면 강할수록 성도들이 어떻게 돼요? 불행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담임 목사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예, 성도들이 예, 행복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렸나 봐요. 저도 약해지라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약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아니라 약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마지막 우화를 하나 들면, 예전에 북청 물장수, 물장수가 있었습니다. 양쪽에 항아리를 들고 물 이렇게 팔러 다니는데 물을 기르러 가는데 오른쪽 항아리, 이 온전한 항아리예요. 물을 가득 담을 수 있고, 왼쪽 하면 금이 간 항아리입니다. 우물까지 갈 때는 잘 가죠. 물을 다 담아갖고 오면 집에 돌아오면 온전한 항아리는 물이 다 차 있는데 금이 간 항아리는 절반밖에 남지 않아요.
그래서 금이 간 항아리가 주인에게 말하면 우아하면 우아함, 실제로 말 못합니다. 항아리에게 말해보라면 곤란합니다. 항아리가 우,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 나는 이미 금이 가서 주님에게 도움이 안 되니까 저를 버리시고 좋은 항아리를 하나 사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그 항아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내가 금이 간 것을 안다. 하지만 나는 항아리를 바꾼 마음이 전혀 없다. 물을 나르기 위해서 왔던 길을 한번 돌아봐라. 오른쪽 항아리, 온전한 항아리가 왔던 길에는 아무런 풀이나 꽃도 자라지 않고 황무지가 되어 있는데 금이 간 항아리 너 쪽에는 꽃과 풀이 많이 자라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전한 사람만 쓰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금이 가 있는 사람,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금이 가지 않았기 때문에 내 주변에 생명의 역사가 없는 겁니다. 아니 또 금이 갔는데 또 본드로 붙여놓거나 잘 또 스티커로 포장을 해가지고 금이 안 간 것처럼 하니까 거기 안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부족한데 자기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함께 나아가서 금이 갔기 때문에 은혜를 부어줘도 그것이 흘러가면서 주변 사람들을 축복해주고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좀 더 진행해보면 하나님께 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금이 가게도 하신다는 거예요. 금이 가진 게 아니라 금이 일부러 가게도 하십니다. 왜요? 우리 안에 하나님 주셨던 생명이 누군가에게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금을 가게도 만드십니다. 금이 좀 가면 어떻습니까? 금이 가면 안 된가요? 금이 가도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그 축복 아닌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의 공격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견뎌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멋진 말을 타고 가면 좋은데 어린 나귀를 타고, 제 보기에는 좀 부끄러울 것 같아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올라가셨어요. 십자가에서 옷을 하나도 안 입고 온갖 수치와 모욕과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한번의 살, 삶을 정리해보면 너덜너덜한 인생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너덜너덜해지길 원하지 않아요. 뭐예요? 완벽한 모습에, 깔끔한 모습으로 자기의 자존심을 세우고 싶어 합니다. 자기의 의를 들고 살아가기를 원해요. 신앙이 깊어지고 성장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생명이 가득하고 생명이 가득한 게 나의 깨진 금간 모습을 그 자리를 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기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주어진 것을 누리고 주어진 것을 기뻐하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의 위선과 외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겉모습은 그럴싸하지만 속으로는 똑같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들키지 말라, 또 들키지 않았다고 착각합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세가 뭐예요? 어떤 자세로 나가야 돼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거기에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금이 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금이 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생명이 흘러가요. 비우면 어떻게 돼요? 또 다시 채워집니다. 좀 금이 가 있어야 되는데 금이 안 가려고 버티고 난리를 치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다 소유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금이 간 그 부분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생명이 흘러가게 될 때 깍쟁이처럼 다 챙기지 마세요. 어디가 좀 팁을 주시면 어디 천 원 올려놓지 마시고 오천 원, 만 원 올려놓으시고 누구에게 좀 후하게 좀 이렇게 베풀고 흘러보내야지만이 우리 안에 주셨던 생명과 능력이 흘러가게 되는데 악착같이 다 챙기는 것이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금이 간 인생, 그것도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은혜라면 이번 주에 주셨던 그 금이 갔기 때문에 주신 은혜를 붙들고 또 그 은혜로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